영국 교환학생이 장 보는 법. 오늘은 먹을 게 다 떨어져서 급한 대로 M&S 마트에 장 보러 왔어요. 처음 보는 쌀이 있길래 한번 사봤고요. 한국에서 파는 거랑 거의 똑같은 참치캔도 팔더라고요. 사실 여러 마트 중 M&S에 온 이유인데요. 바로 이 쿠키입니다. 피스타치오가 유명하지만 저는 견과류보다 과일을 더 좋아해서 과일 든 걸로 사봤어요. 빵에 발라먹을 땅콩버터도 하나 사고 사과 주스도 1파운드밖에 안 하길래 한번 사봤어요. 샐러드랑 같이 먹을 칠리 마요네즈 소스랑 테스코에서 못 찾았던 모짜렐라 치즈, 샐러드용 양상추도 샀어요. 콘샐러드로 먹으려고 옥수수 캔도 하나 사볼게요. 제가 좋아하는 씨 없는 청포도도 하나 사고 마트에 올 때마다 사는 양송이 버섯. 양송이가 제 주식이나 다름없어요. 바로 옆에서 옷도 좀 구경하다가 전부터 사고 싶었던 부츠도 50파운드에 하나 샀답니다. 이제 무거운 짐 들고 기숙사로 돌아갈게요. 오늘 하루 끝!